야, 이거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 분기 때 영 점 오. 근데 저기 보세요. 대만 보세요. 지디피 성장률 팔 점 영 이 분기 때. 아!
어, 무역킹 왜 그래요?
아, 배 아파. 아.
어, 화장실.
그게 아니고 대만이 지금 너무 잘 나가.
아, 부러워서 배 아프다고?
어, 진짜 너무 너무 잘 나가 진짜. 제가 개인적으로는 대만 무역을 한 십오 년 정도 했고요. 외국인 친구들도 대만 친구들이 제일 많습니다. 가장 좀 잘 맞기도 하고. 아, 근데 배 아파 죽겠네요. 대만 친구들도 한국 오면은 아, 자꾸 저를 찾아요. 그래서 가이드 하느냐고 좀 힘들어 죽겠습니다. 아, 근데 배 아파 죽겠네.
아, 대만 쪽 저 좀 그만 끌고 가요. 아, 더워 죽겠구만.
어, 좋은 거 잘 먹으면서 왜 우리나라가 더, 더 더운 것 같아.
그것도 맞아요.
그치? 대만에 바람이 많이 불어서 좀 시원하긴 한데. 여러분, 전 세계 경제 혼란의 지금 연속입니다. 근데 한국 경제 말할 것도 없죠 지금. 나라에서 용돈 안 받으면 지금 안 된다 막 그 정도로 지금 뭐 한국 경제도 어려운데요. 근데 이 와중에 대만 경제가 지금 폭발적으로 지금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한국은 따라가기는커녕 지금 넋놓고 지금 지켜만 보는 거죠. 너무 잘 달리니까 그냥 구경하는 거야. 막 그 정도 수준이야. 그치? 약간 조던 너무 잘하니까 플레이를 하다가 상대방 선수들이 이렇게 보고 있는. 지금 대만이 미쳤어요. 지금 대만 미쳤는데요. 데이터 그렇게 얘기하는데요. 자, 보세요. 자, 대만 경제현황 지디피 성장률을 삼 점 일 퍼센트 올해 예상을 했는데 사 점 사오 퍼센트로 올렸습니다. 이거는 무슨 개발도상국도 아니고
근데 일 퍼센트 오르는 게 그렇게 커요?
장난 아니죠. 우리나라 봐요. 분기 볼까요? 분기 성장률을 보면요. 야, 진짜 우리나라 선에 붙어, 바닥에 붙어있는데 영 점 영 일 분기 때.
잠깐 시간이 멈췄나요?
야, 이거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 분기 때 영 점 오. 근데 저기 보세요. 대만 보세요. 지디피 성장률 팔 점 영 이 분기 때. 팔 점 영 퍼센트는 약간 중국이 고도 성장할 때 막 그때 아니야? <laughs> 자, 지디피도 사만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사만 달러 돌파했다고. 수출 오천팔백구십이억 달러. 전년 대비 이십사 점 영사 퍼센트가 올라갔어요. 이십사 퍼센트 올라갔다고. 우리 회사 작년 대비 매출 몇 프로? 예, 이 얘기는 하면 안 되겠어. 그러니까 대만이 지금 말도 안 되는 퍼포먼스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걸까? 오늘은 지금 대만의 기적 같은 성장의 비밀, 그리고 한국이 힘든 이유 약간 양념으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이랑 대만이랑 라이벌 아니에요? 경제적인 부분에서나 좀 성장 부분에 있어서 비슷비슷하고 대등대등해서 서로 막 견제하고 막 그런다고 들었어요.
솔직히 한국 사람들이 대만을 뭐 라이벌로 생각하나요? 뭐 한 피디도 그랬잖아. 최근에 올해 대만 몇 번 갔죠? 세 번 갔나?
네.
올해만 세 번 갔잖아요. 근데 뭐라 그랬어? 딱 내리자마자 와, 대만 뭐 페인트 다 벗겨지고 이거 무슨 여기 가난한 나라예요? 나한테 그랬지. 인도나 이런 것도 잘 안 돼 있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한다니까? 한국 사람들이 대만에 여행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못 사는 줄 알아요.
응.
아, 물론 이제 국민들이 다 잘 살고 막 그러진 않습니다. 어느 나라나. 근데 대만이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대만에 사십 년 정도 사신 선교사님이 계세요. 그분이 저한테 조언을 해주신 게 있습니다. 뭐라 그랬냐면, 야, 대만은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마 그러셨거든요. 저한테 예를 들어서 설명해 주신 게 그거였어요. 이렇게 옷을 잘 못 입어요. 아니, 뭐 젊은 사람들은 잘 입겠지만 대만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옷을 잘 못 입습니다.
응.
되게 촌스러워요. 근데 우리나라는 보편적으로 옷을 잘 입어요. 근데 실제 저 지갑에 돈이 누가 더 많을까? 저를 이제 교육시켜 주신 거예요. 그분을 폄하하고 이게 아니라 저한테 그러시는 거죠. 옷을 저렇게 입었지만 저 사람이 지금 현금으로 꺼낼 수 있는 돈이 얼마일 것 같아. 상상을 초월한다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대만이 약간 나라가 그래요. 이렇게 타이베이가 오래된 도시다 보니까 그 다음에 이제 비가 많이 오고 태양이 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막 페인트도 많이 벗겨져 있고 도로도 그렇고 막 다 오토바이 타고 다니고 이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좀 무시한단 말이에요. 실제 데이터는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여기서 요점 뭐냐? 대만 겉모습으로 판단하면 안 된다. 사람을. 사람도 겉모습 외모로 판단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성경에도. 그죠?
왜 이런 지금 일이 있나. 근데 더 부러운 거는 내용을 들여다보면 더 부러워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이거 보고 뉴스 보고서 이거 캡처해갖고 저희 그 단톡방에 대만 친구들, 친한 친구들 있는 단톡방 있거든요. 거기 다 사업하시는 분들이죠. 근데 거기다 올렸습니다. 제가 니네 왜 그러냐, 왜 이렇게 잘하냐, 밥 사달라. 한국은 너무 지금 힘들어. 근데 지금 대만 니네 왜 이렇게 잘 나가, 밥 사줘! 그래서 제가 보냈습니다. 이렇게 해서라도 달러를 제가 소진시켜줘야죠.
아니, 근데 잘 사는 것 같진 않아 보이던데.
확실한 거 하나만 얘기해줄게. 진짜 너보다 잘 삽니다. 자, 한번 이유를 좀 들여다볼게요. 이유는요, 바로 에이아이 서버, 첨단 반도체, 그다음 민간 투자 덕분인데요. 특히 미국향 수출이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아니, 근데 미국 수출이 다 준 거 아니에요? 관세 막 부과해가지고 다른 나라들 다 힘들고.
대만은 최고 기록을 갱신했죠. 이유가 대만은 이제 에이아이 슈퍼사이클의 정중앙에 지금 있는데요. 대만이 폭발한 경제적인 배경이 있습니다. 에이아이 슈퍼사이클이 뭐냐? 그러니까 슈퍼사이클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약간 초대형 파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슨 파도가 온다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과거에 이제 스마트폰 붐이 일었을 때 반도체, 디스플레이, 그 배터리 업체들이 엄청난 호황을 누렸죠. 그 대표적인 나라가 대한민국, 그죠?
한국.
근데 지금은 에이아이 붐입니다. 이 비슷한 현상을 지금 맞이하고 있고, 근데 이건 붐 수준이 아니라요.
아,
전 세계를 누가 지배할 것이냐 앞으로 여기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미국과 중국이 사활을 걸고 이 미친 싸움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그 싸움의 최대 수혜자가 누구다?
대만.
대만이다. 그리고 에이아이는 승자 독식 구조라고 그랬잖아요. 에이아이를 이거는 뭐 이렇게 서로 뭐 나눠갖고 이거 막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에이아이는 그냥 하나가 다 먹는 구조예요. 좀 쉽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면이 예를 들어서 전 세계적으로 막 인기가 막 엄청나다. 전 세계가 라면을 막 미친 듯이 먹기 시작했다. 그랬을 때 당연히 라면 회사를 돈을 벌잖아요. 근데 한국은 예를 들면 이거예요. 라면 스프를 잘 만들어. 스프만 잘 만들어. 근데 대만은요, 라면 공장 전체 면도 잘 만들고 스프도 잘 만들고 또 라면을 또 포장을 기가 막히게 해요. 눅눅해지지 않게. 그 다음에 납품도 잘해. 다 갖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스프만 잘 만들어. 대만은 다 잘 만들어. 그러니까 이런 붐이 일었을 때 누가 돈을 진짜 많이 벌겠어요? 그러니까 대만이 더 큰 돈을 벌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원래는 옛날에 우리나라가 중국이랑 수교 맺기 위해서 대만이랑 수교를 끊었단 말이야. 왜냐면 중국에서 그랬거든.
와.
너 나랑 수교하려면 대만이랑 수교 끊어. 그래서 끊었어. 근데 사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많은 나라들이 그 당시에 이제 중국이랑 교역을 해야 되니까 많이 끊었습니다. 근데 대만이 콕 집어서 미워했던 나라가 한국이에요. 니네는 그러면 안 되지, 이거였어. 그렇게 해서 수교를 우리나라가 끊었고, 유독 이제 대만 사람들이 한국한테 질투를 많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좀 배신감을 많이 느꼈던 거야. 그래서 연세 많으신 분들 사이에서는 험한이라고 그래서 뭐 한국, 아, 막 그리고 또 이제 비슷하게 성장했잖아. 질투를 하는 거지. 그리고 얼마나 힘들겠어. 대만은요, 지금 에프티에이 맺어진 나라가 거의 없을걸요? 안 맺어지죠. 중국이 가만히 안 있잖아요. 중국이 최대 어떻게 보면 수입국이고 뭐 중국이랑 교역을 안 하면은 지금 이 글로벌한 시대에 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라들이 대만과 수교를 끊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만이 사실 성장을 한 거예요.
아.
이악 물고 한 거죠. 근데 우리가 앞서 있었어. 대만은 약간 중소기업 중심으로 좀 키웠고, 그리고 이제 반도체 엄청 키운 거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대기업 중심으로 키웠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뭐 우리나라가 더 좀 빨리 앞서갔죠. 엄청나게 이제 우리나라가 앞서갔어. 그러니까 질투도 나겠다. 그런 이제 분위기들이 조성이 돼 있었지만 옛날 얘기입니다. 사실 대만 사람들이 한국 많이 좋아하죠. 근데 우리는 여전히 아직도 대만을 무시해. 뭐 저 대만 홍보하는 거 아닙니다. 이거 사실이고, 제가 대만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뭐 그들이 잘하는 거 있고 못하는 거 있지만 진짜 한국 사람들이 되게 무시 많이 해요. <laughs> 자세하게 보면요, 씨피유랑 지피유 칩 있죠? 엔비디아.
에이엠디 등 미국 회사가 설계하는 거를 대만에서 다 생산하죠. 티에스엠씨 너무 유명한 얘기고, 에이아이 서버 완제품들이 있습니다. 박스로 된 거. 폭스콘, 퀀타, 위스트론 등 대만 기업이 전 세계 팔십 퍼센트 이상을 다 조립합니다. 에이아이 관련된 서버를 팔십 퍼센트 이상을 대만에서 다 한다고. 그 다음 냉각장치, 전원, 메모리 배치, 패키징 기술 대만 클러스터에서 대부분 해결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에이아이 시대에 필요한 핵심 부품부터 완제품, 이 모든 영역에서 제일 앞줄에 서 있는 거예요. 미국은 기획하죠. 그 다음에 플랫폼을 운영하죠.
와.
근데 그거를 받쳐주는 핵심 장비들, 부품들 대만이 다 갖고 있는 겁니다. 좀 부러운 게 뭐냐면 이 회사들이 다 미국에 상장된 회사들이 아니에요. 다 대만에 상장돼 있어요.
그럼 나라가 잘 살겠네?
그렇죠. 달러를 엄청 버는 거죠. 지금. 당연히 달러를 많이 벌잖아요. 그럼 당연히 돈을, 세금을 많이 낼 거 아니에요. 나라가 점점 부유해지겠지. 그러면 뭐 이제 나라에다 잘해줄 수 있죠. 더 투자할 수 있고.
이제 페인트 칠 다시 하겠다.
해도 의미가 없으니까 안 하는 거야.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그리고 대만이 재밌는 게 뭐냐면요, 진짜 대만 사람들 사는 거 막 이렇게 다 들어가 하잖아요. 뭐 일반 가정 가면 뭐 이렇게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화려합니다. 내부가. 내부가 화려해요. 뭐 아파트 같은 데 가면은 막 일 층은 안 써요. 대만은 일 층을 다 그냥 아예 로비 같이 다 쓰고 호텔처럼 씁니다. 아파트들, 좋은 아파트들. 그리고 막 삼백 평짜리, 막 오백 평짜리 이런 아파트들이 있어요. 많아요.
진짜요?
예, 근데 밖에서 보면 그냥 회사 건물이야. 그냥 뭐 이렇게 대만 스타일의 그냥 큰 고층 건물이야. 근데 딱 들어가면은 로비 장난 아닙니다. 되게 화려해. 호텔처럼 해놨죠. 그런 집들이 많아, 엄청 많아요. 우리가 못 들어가 보니까 관광객들은 사실 그런 걸 보는 게 아니잖아. 맨날 야시장 가고 뭐 이런 데 보잖아.
그죠?
근데 그들이 사는 그냥 약간 부자들이 사는 게 조금 약간 다릅니다. 자, 미중 무역 분쟁의 반사이익도 있는데요. 미국이 중국산 전기차, 배터리, 태양광, 반도체 고율 관세를 매겼죠. 그 다음에 글로벌 기업들이 중국 대신에 대만, 대만계 해외 공장을 주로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주문이 몰렸어요. 그래서 이제 폭발적인 성장을 한 것도 있습니다. 그 다음 관세 불확, 불확, 아, 말이 잘못 나왔는데 관세 불확실성 때문에 주문을 앞당긴 것도 있습니다.
오?
그렇다고 후에 발주가 줄 거냐? 뭐 조금 줄 수는 있지만 아까 얘기했듯이 모든 걸 좀 다 갖고 있다니까요. 전 세계가 그렇게 갈 거잖아. 에이아이로 갈 거잖아. 근데 그 모든 걸 다 갖고 있다니까. 제일 앞장서 있다니까.
다이소 같은 애네.
미국도 대만 없으면 안 돼요. 기업들이 이제 불확실, 불, 아,
오?
그래서 어쨌든 단기적으로 수출을 폭발해서 아까 전에 그 말도 안 되는 팔 퍼센트 막 그런 게 이제 수치를 보이긴 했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이게 그냥 한 번 하고 끝날 일은 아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만 외교의 방향성 때문에 또 이런 효과를 또 얻었습니다. 이게 사실 기업만 잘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거든요. 미국과의 관계를 강화해야 된다. 그래서 현상 유지 전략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중국 눈치 안 볼 수 없잖아요. 왜냐면 대만도 대만 안에 중국 사람들 많이 살고 대만 사람들도 중국 가서 비즈니스를 엄청 많이 합니다. 피가 같잖아. 그래서 중국을 무시할 수는 없어. 그래서 겉으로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현상 유지, 우리가 독립하겠다 이런 얘기도 안 해요. 그냥 현상 유지. 현상 유지 뭐야? 그냥 우리는 자유 중국으로 살겠다 이거잖아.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뒤에서는 뭘 하고 있냐면요, 우선은 군사력 강화, 그다음 미국 중심의 대외 인프라 확충, 그리고 자유민주국가 동맹 노선을 엄청나게 지금 강화하고 있습니다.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구, 유럽, 그다음에 뭐 호주 막 이런 나라들과의 협력을 엄청나게 지금 강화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뭐야? 현상 유지. 중국 형님들한테 형님들 걱정하지 마. 우리 그냥 이 현상 유지하고 싶은 거야. 뭐 더 하는 거 없어. 그러나 이제 뒤에서는 <laughs> 그래서 대만 국방부 장관이 뭐라 그러냐면요, 중국 위협에 대해서 미국이 여전히 아시아에서 강력한 힘이고 중국의 공격을 억제할 수 있다라고 그냥 대놓고 얘기했습니다. 미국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겉으로는 현상 유지, 그러나 막 국방인 거, 그 다음에 국제관계에서는 자유민주진영의 완전한 지금 서포트와 지원을 받고 본인들도 그 세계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계속 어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과의 군사정보 협력 강화를 위해서 국방무기평가라는 게 있거든요. 처음으로 대만 미국 군사협력에 대한 완전한 섹션을 만들어서 아주 심도 깊게 다루고 있습니다.
진짜 이런 거 보면 중국이 대만 먹고 싶을 것 같아. 대만을 먹는 나라가 에이아이를 제패하는.
그렇죠.
그러면은 평생 에이아이 일 등으로 사는 거죠.
그렇죠. 패권 국가가 되는 거죠. 전 세계를 지배하게 되는 거예요. 대만을 지배하면 전 세계를 지배한다. 하, 근데 진짜야.
아, 부럽다. 약간. 약간 주인공 된 기분이네.
아유, 살 떨리죠.
근데 대만에서 반도체 팔고 그대로 미국에서 무기 그 판만큼 수입해가지고 손해다.
오히려 손해다.
네, 그런 얘기 있던데.
아, 어차피 미국 호구 잡힌 거다 뭐 이런 거, 그거는 억측입니다. 자, 계산해보면 손해볼 일 전혀 없는데요. 반도체 수출 수익은 연간 수천억 달러 수준이죠. 반도체만. 근데 무기구매 예산은 한 이백억 달러 정도밖에 안 돼요. 동아시아 국가들 뭐 주변 국가들 한번 비교해보면 일본도 지디피 대비로 해서 그냥 국방비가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지금 쓰고 있어요. 일 점 팔 퍼센트까지 올리겠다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근데 워낙 이제 뭐 지디피도 높고 그러니까 뭐 금액으로 따지자면 뭐 적은 금액은 아닐 건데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는 정말 국방비를 안 쓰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 미국에서 안 키워줬거든. 근데 지금은 이제 크라 얘기하죠. 중국 견제해야 되기 때문에. 한국은 한 이 점 육 퍼센트 정도 지금 되는 거고요. 대만이 이 점 오에서 이 점 육 퍼센트 사이인데 최근에 무슨 얘기를 했냐, 우리 삼 퍼센트까지 올리겠다.
어? 이거 전쟁 준비하는 거 아니에요? 중국이랑?
<laughs> 겉으로는 어 니네 자극 안 해. 어, 중국 잘 지내자. 우리 그냥 현상 유지야. 그랬지만 뒤에서 뭐 하고 있다고요? 국방력을 무지막지하게 강화시키고 있어. 그래서 대만의 그 국방력 강화는요, 손해가 아니라 전략적인 이제 생존 투자인데요. 반도체나 뭐 이런 걸로 얻은 수익이 있잖아요. 그걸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데 이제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나쁠 게 없는 게 돈을 벌었잖아. 많이 벌었잖아. 그걸로 내 힘을 키우는 게 전혀 나쁜 게 아니잖아요.
내 돈 내산.
어, 그렇죠. 다 좋은 겁니다. 무기 사야죠. 좋은 거 사야죠. 왜냐면 대만이 뭐 무기나 이런 게 뭐 발달된 나라가 아니잖아요. 국방사업이 발달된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뭐 돈 벌어서 사겠다는데 <laughs> 이게 애국이죠. 돈 잘 벌어서 나라도 부강하게 만들고. 왜냐면 전쟁하려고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전쟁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제 대만도 노력을 하는 거죠. 이걸 누가 제일 싫어할까?
당연히 중국. 근데 우리는 잘 팔던 것도 못 팔고 있잖아.
자, 그 다음에 또 <laughs> 잘 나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정부에서 이제 주, 주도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어요. 이쪽에 그냥 잘 되는 거 몰아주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에이아이 혁신에 투자를 이제 정부 차원에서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정부가 세금도 많이 거둘 거고, 그죠? 다시 재투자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십만 개 일자리를 에이아이 관련해서 창출하겠다 지금 발표를 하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 같은 경우는요, 그냥 일반 기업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정말 대기업들만 할 수 있는 건데 에이아이 산업 지원 정책과 세제 혜택을 강력하게 지금 주고 있는데 조금 우리나라랑 달라요. 우리나라도 안 주는 건 아닌데 우리나라가 주는 방식이랑 대만이 주는 방식이 살짝 다릅니다. 대만은요, 기본적으로 알앤디 투자에 대해서 이십오 퍼센트 세액을 공제합니다. 그러니까 알앤디 투자에 진짜 사활을 건 나라예요. 근데 알앤디, 이 알앤디도 작은 기업이 할 수가 없거든요. 대기업한테 이렇게 세액을 공제해주는 지원을 해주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첨단 장비 투자에 대해서도 오 퍼센트 세액 공제를 제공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기업들이 연구개발과 고급 생산 설비 투자를 확대할 수 있도록 그냥 계속 돕는 겁니다. 나라 차원에서. 최근에 흥미로운 사건이 하나 뭐였냐면 에이아이 슈퍼컴퓨터 반도체 공장을 엔비디아랑 그다음 폭스콘이 대만 정부와 함께 만 지피유 규모의 에이아이 슈퍼컴퓨터 공장을 대만에 설립 중입니다. 이 시설은요, 그러니까 민간기업, 정부 조직, 티에스엠씨, 알앤디 강화에 활용될 예정이에요. 그냥 나라가 사업한다 보시면 돼요. 나라 사업이다. 옛날에 우리나라도 박정희 대통령 시절인가요? 그때 국가적으로 대기업들을 키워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걸 아직도 하고 있는 겁니다. 대기업은. 근데 한국은 좀 분위기가 다른 게 대기업에 자꾸 투자를 해주잖아요, 나라가. 그러면 이건 정경유착이다. 이게 뭐냐면 정치와 경제가 유착됐다. 이거는 좋지 않다라고 약간 대중들의 그런 심리가 있어요. 대기업은 돈이 많은데 왜 대기업을 지원하냐? 뭐 이제 이런 게 있는 거예요. 그런 막 리플 달리는 거죠. 왜 대기업을 지원하냐? 돈 많은데, 이미 많은데 중소기업이나 뭐 개인 서민들이나 살려야지 뭐 이제 이런 건데, 근데 사실은 이제 국가, 이거는 미래에 대한 얘기, 앞으로 바로 앞에 코앞에 닥친 미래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이거는 근데 개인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자영업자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대기업이랑 할 수밖에 없는 일이긴 해요. 어쩔 수 없어. 시대가 그렇게 됐어. 근데 대만은 그 전략을 쓰고 있는 거고 한국은 살짝 소극적입니다. 근데 한국도 이제 삼성이나 에스케이 같은 대기업에 세액공제를 안 해주는 건 아니에요. 해줍니다. 근데 이제 대만은 어떤 식이냐면 단순하고 일괄적이고 대기업이 곧바로 큰 혜택을 보는 그런 정책들을 계속 시-, 해주는 거고요. 한국은 약간 일반 알앤디 쪽에는 투자를 많이 안 해줘요. 아까 전에 보면은 알앤디 이십오 퍼센트 세액공제를 한다 했잖아요, 대만은. 근데 우리나라는 낮습니다. 그리고 그게 대기업보다는 이제 중견기업, 중소기업 쪽에다가 퍼센티지가 좀 더 높아요. 그러니까 알앤디에다가 나라가 그렇게 투자하진 않는다. 근데 설비 투자에는 또 지원을 많이 해줍니다. 설비 투자에는. 그러니까 연구는 알아서 해라. 뭐 설비 니네 하-, 잘 나오면은 우리가 설비 한 그런 거는 투자는 해줄게. 뭐 이제 이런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는. 근데 대만은 양쪽에 다 알앤디에도 투자하고, 그러니까 미래에다 투자하는 거, 알앤디에 투자한다는 거는 기술에 투자한다는 거잖아요. 한국은 좀 제한이 있다. 좋게 얘기하면 전략적으로 이렇게 대기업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는 거고, 대만은 그냥 가자 이러고 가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에이아이 좀 치는 거 아니에요?
어, 잘 못 쳐요. 한국이 왜 힘드냐면요, 에이아이 수혜를 부분적으로 받고 있긴 합니다. 왜냐면 한국도 이제 메모리 반도체, 뭐 에이치비엠 등 호황을 타고는 있지만, 자, 아까 얘기했듯이 에이아이 서버 완제품, 그 다음에 뭐 전원, 냉각장치, 조립박스, 뭐 이런 데 다 대만이 더 독점하고 있어요. 그냥 한국은 일부 부품만 수혜를 보고 있는 거고 대만은 전체의 수혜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는 이거를 이게, 이게 영원하지 않잖아요. 지금 우리나라 산업들이 지금 다 지금 탈탈 털리고 있는데요. 아, 그냥 우리나라 좀 정리도 안 됐어요. 지금 대만은 어느 정도 다 정리가 됐거든요. 관세 협상이나 뭐 이런 것들이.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정리가 안 됐고요. 이제 팔월 이십오일에 협상하러 간다고 최근에 보니까 대기업 총수들 같이 가는 사람들 이제 모아놓고 기업들 잘 부탁한다 막 이렇게 했더라고요. 정부에서 해야 되는 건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 뭐 할 말이 없습니다. 우선은 팔월 이십오일이 지나봐야 결론이 날 것 같고요. 한번 다시 제가 정리를 좀 해보면요. 기본 방향은 이렇습니다. 미국이 원하는 건 반중, 친미, 동맹 구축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중국 견제하고 그 다음에 민주주의 가치 연대를 동시에 내세우고 있습니다. 믿을 만한 건 그래도 우리와 가치관이 같은 나라들이다 이거잖아요. 그 다음에 단순 군사 동맹이 아니라 이제 경제 기술 안보를 묶은 공급망 동맹을 지금 구축하고 있어요. 반도체 동맹, 뭐 다 에너지 동맹 다 지금 동, 묶고 있는 겁니다. 왜냐면 에이아이 하려면 이거 다 있어야 되거든요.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하다 그랬죠. 그래서 원자력 필요하고. 근데 반도체 에이아이, 배터리, 희토류 등이 미래 패권 기술의 핵심 축입니다. 지금 여기에 아, 들어가냐 마냐 이런 문제죠. 그 다음에 에이아이 패권 구도에서 동맹과 함께 간다. 이게 지금 명확해요. 그래서 미국 혼자서 모든 에이아이 가치 사슬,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반도체 칩, 장비, 데이터 센터, 뭐 소프트웨어 뭐 이런 거 다 지배하기는 어렵다. 그래서 동맹국가 역할을 분담해야 된다 이거고요. 핵심은 자기네가 하는 거죠. 그림은 자기네가 그리는데 여기다 조달해주고 이런 것들은 동맹국이랑 가겠다. 네, 이거, 이겁니다. 설계 에이아이 플랫폼은 이제 미국 엔비디아나 뭐 에이엠디, 구글, 뭐 마이크로소프트, 그다음 오픈 에이아이, 뭐 챗지피티 뭐 이런 데서 하잖아요. 근데 첨단 제조 서버 조립 대만에서 거의 다 하는 거고, 티에스엠씨, 폭스콘, 퀀타, 위스트론. 그 다음에 메모리 소재 부품 그냥 일부분 한국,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 다음에 장비 소재 일부는요 일본입니다. 일본이랑 네덜란드, 에이에스엠엘, 그 다음에 도쿄 일렉트론 뭐 이런 데들이 합류하는 거죠. 한국은 정말 일부입니다. 이제 국뽕에서 이제 헤어나와야 돼요. 지금 한국은 <laughs> 그럴 자리가 아니에요 지금. 그리고 에이아이 생태계를 미국 주도로 친미 기술 블록으로 묶고 있는 지금 상황입니다. 그 중에 방법 중에 하나가 관세로 압박하는 거예요. 그리고 공장들 미국에다 지어라. 같이 가자. 대신에 미국에도 지어라. 왜냐면은 대비를 해야 되니까. 미국에 지어서 다 미국에서 다 하겠다 뭐 이런 거 꼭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근데 미국 내에 있으면 미국 자, 자기 나라니까 보호를 할 수 있잖아, 이 산업을. 근데 다 해외 공장이 있어. 그러면은 이런 일이 터졌을 때 에이아이 패권 놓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뭐 그냥 진짜 중국이 미친 척하고 그냥 대만 침공한다. 그럼 지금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큰일 나죠. 큰일 나니까 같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들어와라. 들어오는 데들은 내가 관세 안 매기겠다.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공장 지어라. 그러나 주도는 내가 할 거고 여기에 합류하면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 근데 어쨌든 패권은 우리가 준다. 이거죠. 대만이 이제 최대 수혜국이 된 거고요. 그래서 지금 그래서 대만은요 지금 한 번에 몇 마리의 토끼를 잡고 있는지 몰라요. 안보도 잡고 있죠. 그다음 경제 잡았죠. 한국 상황은요 아주 애매합니다. 분명히 이제 한국도 필요해요. 미국에 있어서. 예를 들어서 한국의 기술이 있죠. 뭐 특히 메모리. 한국 없이는 에이아이 경쟁력 유지가 좀 불가능하죠. 지금 상황에서. 그러나 그냥 그 정도예요. 근데 이제 한국은 좀 내부적으로 그다음에 외교적으로 지금 많은 문제들을 좀 안고 있어요. 특별히 이제 뭐 내수, 가계부채, 거시경제 제약이 좀 있고요. 그다음에 중국과의 경제 의존도가 여전히 아직 높아요. 그러니까 무시할 수 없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미국이 원하는 탈중국을 막 한 번에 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 상황이 그래요. 근데 그거는 사실 대만도 마찬가지야. 그거는 조건은 똑같아요. 대만이 심했으면 더 심할 수도 있죠. 왜냐면 거기는 진짜 중국 가서 사업을 많이 하거든. 아까 전에 그 사진 속에 그 이세 사장님도 어 아들한테 대만 그 공장을 물려주고 본인은 지금 중국 가셔서 공장 세 개를 더 돌리고 계세요. 그러니까 대만 사람들도 많이 하죠. 당연히 중국이랑. 이거는 뭐 똑같다. 한국도 마찬가지다. 대만과. 근데 정치적으로 이제 이슈가 있는 겁니다. 미국이 원하는 만큼 이제 강한 좀 친미적인 메시지, 반중적인 메시지를 대만처럼 직설적으로 좀 내지는 못하고 있는 거죠, 한국이. 그리고 한국은 이제 전략적 기술 파트너지만 미국이 보는 정치 안보 동맹의 최전선이 지금 흔들리고 있는 거야. 원래 최전선이었어. 근데 지금 그게 지금 흔들리고 있는 거야. 어?
이거 이거 아닌데? 약간 지금, 지금 제가 볼 땐 진짜 무슨 일 터질지 몰라요 지금. 그래서 경제적 수혜를 그 짧은 기간에 누가 보고 있는 거야? 물론 이제 대만이 준비를 잘 해왔던 것도 있습니다. 이게 단시간에 이루어지는 일들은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이 폭발적으로 이 단기적으로 이 수익을 다 대만이 가져가 버린 거죠.
어떻게 됐으면 좋겠나요?
근데 이미 삼 개월 동안 너무 판이 몰라, 이거 어떻게 다시 셋업을 해야 될지.
건너지 못할 강 건넜어요?
강 한 삼분의 이는 건넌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런 거지. 강을 삼분의 일을 건넜는데 총까지는 아니지만 미국에서 총은 아니야. 그냥 돌을 던졌다. 죽지 않을 만큼 지금 막 돌을 던지고 있는 거야. 많이 맞았어. 근데 계속 건너고 있는 거야. 어.
아.
근데 내가 볼 땐 못 건너. 건너기 전에 죽어. 총알이 날라올 거거든. <laughs> 어차피 못 건너. 내가 볼 때는 건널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계속 맞으면서 막 다리 질질 끌면서 막 피 흘리면서 막 걸, 건너고 있는 거야. <laughs> 감사한 거는 못 건너. 어차피. <laughs> 제 생각입니다.